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, 복된 주일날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듣고자 원하오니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복잡한 것과 세상의 모든 근심들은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만, 주님의 성령만 이 시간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삼, 계시록 삼 장 팔 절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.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. 아멘. 사람들이 그 어리석은 것 중에 하나가 큰 거에만 집중하고 작은 것을 무시한다는 것입니다. 이게 오늘 말씀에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 작은 것, 네. 그 빌라델비아 교회가 칭찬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? 작은 거. 우리는 늘 큰 것을 바라잖아요. 네. 근데 사람이 보는 작은 거하고 큰 거하고 하나님이 보는 작은 거하고 큰 거하고 틀립니다. 이 세상도 뭐 똑같지만 그 작은 거에 디테일에 집중하고 잘하는 자가 프로가 됩니다. 여러분 그 동남아시아나 뭐 이런 데 가면, 중국 같은 데 가면 짝퉁 팔거든요. 짝퉁이라고. 그 명품, 명품하고 짝퉁하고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? 짝퉁은 겉에만 이렇게 왜, 어? 뭐 베르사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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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비통 겉에는 하는데 속까지 뭐 뒤 이렇게 안 보이는데 뒤집잖아요? 다 엉망이에요. 실밥 다 터져 나왔죠. <laughs> 눈가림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진짜 명품은 눈에 안 보이는 곳까지 다 꼼꼼하게 일일이 합니다. 이 세상도 누굴 쓰는지 아십니까? 그 꼼꼼하게 바느질 한 뜸 하냐 두 뜸 하냐 우리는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지만 그 작은 바느질을 한 번 하느냐 두 번 하느냐 그, 그것도 어느 간격으로 어떻게 하느냐, 그 작은 것에 매달릴 때 하나님 동일하게 뭘 하신다고요? 칭찬을 해주신다. 우리가 작게 여기는 게 뭡니까? 매일매일 나와서 드려지는 이 예배, 뭐 새벽 예배, 뭐, 뭐 수요 예배, 금요 예배, 뭐 기타 등등 모든 하는 것들이 우리가 봤을 때 작아 보이지 않습니까? 근데 그 작아 보이는 그 일을 어떻게 했다고요? 충성을 다했다. 뭐 다른 말로 바꿔 얘기하자면 성실함이 중요한 겁니다. 저도 예전에 저 위에서 착각했던 게 뭐냐면 뭐 신유의 은사, 뭐 병고침하고 뭐 병자가 낫고 이런 걸 저도 많이 원했는데 요즘에도 뭐 어디가 아파요 뭐 이렇게 하고 저한테 연락 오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때마다 제가 기도할 때마다 그분이 고침받고 회복되고 어, 이러면 어, 저도 얼마나 <laughs> 목회할 맛이 나겠는데 응답은 하나님, 하나님의 것이고 어떻게 해죠? 작은 능력이라도 뭘 해주는 거예요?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. 그럴 때 주님께서 뭘 해 주신다고요? 칭찬해 주신다. 큰 능력으로 오히려 자기를 망가뜨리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은 작은 것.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성경을 통해서 나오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 예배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나옵니다. 이 은혜가 어디까지 연결되어져야 되냐면 여러분의 가정, 예배 마치고 여러분의 가정까지 이 말씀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가정에서 어떻게 실천하는지 아십니까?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실천했죠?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. 나는 십일조하고 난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다. 그렇지만 자기는 지켰으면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정죄가 나갔어요. 왜 너는 십일조 안 하느냐? 왜 너는 금식 안 하느냐? 너는 왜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느냐? 이게 잘못된 신앙생활입니다. 여러분, 우리 그리스도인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은혜가 우리의 가정에 전달되어지려면 예수님과 같은 똑같은 과정을 겪어야 됩니다. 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렇게 말씀드릴 때는 은혜가 있는데 왜 이게 가정까지 이렇게 전달되지 못하느냐면 십자가가 없어요. 희생이 없고 섬김이 없어요.
그 십자가가 있어야지 하나님의 율법적인 말씀이 십자가를 통과해야지 뭐가 되죠? 은혜가 되는데 이거는 십자가가 없고 나는 이렇게 했는데 왜 넌 왜 이렇게 안 하는 거야? 자꾸 정죄만 나가는 겁니다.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할 수 있는, 있을 수 있는 그 힘을 어디서 얻습니까? 그 십자가를 통과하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서 하나님 앞에 머물게 되면 하나님이 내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올 수 있게끔 성령을 주시지 않습니까?
아멘.
근데 내 힘으로 어? 아직까지 내가 힘 있고 아직까지 내가 지식이 많고 아직까지 내가 어, 혈기왕성하고 그러니까 내 힘으로 하려니까 이게 다 어그러지는 겁니다. 내 힘이 아닙니다. 내 힘이 아닙니다. 삼, 계시록 삼 장 팔 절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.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. 아멘. 사람들이 그 어리석은 것 중에 하나가 큰 거에만 집중하고 작은 것을 무시한다는 것입니다. 이게 오늘 말씀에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 작은 것, 네. 그 빌라델비아 교회가 칭찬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? 작은 거. 우리는 늘 큰 것을 바라잖아요. 네. 근데 사람이 보는 작은 거하고 큰 거하고 하나님이 보는 작은 거하고 큰 거하고 틀립니다. 이 세상도 뭐 똑같지만 그 작은 거에 디테일에 집중하고 잘하는 자가 프로가 됩니다. 여러분 그 동남아시아나 뭐 이런 데 가면 중국 같은 데 가면 짝퉁 팔거든요. 짝퉁이라고. 그 명품. 명품하고 짝퉁하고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? 짝퉁은 겉에만 이렇게 왜, 어? 뭐 베르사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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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이비통 겉에는 하는데 속까지 뭐 뒤 이렇게 안 보이는데 뒤집잖아요? 다 엉망이에요. 실밥 다 터져 나왔죠. <laughs> 눈가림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진짜 명품은 눈에 안 보이는 곳까지 다 꼼꼼하게 일일이 합니다. 이 세상도 누굴 쓰는지 아십니까? 그 꼼꼼하게 바느질 한 뜸 하냐 두 뜸 하냐, 우리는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지만 그 작은 바느질을 한 번 하느냐 두 번 하느냐, 그, 그것도 어느 간격으로 어떻게 하느냐, 그 작은 것에 매달릴 때 하나님 동일하게 뭘 하신다고요? 칭찬을 해주신다. 우리가 작게 여기는 게 뭡니까? 매일매일 나와서 드려지는 이 예배, 뭐 새벽 예배, 뭐, 뭐 수요 예배, 금요 예배, 뭐 기타 등등 모든 하는 것들이 우리가 봤을 때 작아 보이지 않습니까? 근데 그 작아 보이는 그 일을 어떻게 했다고요? 충성을 다했다. 뭐 다른 말로 바꿔 얘기하자면 성실함이 중요한 겁니다. 저도 예전에 저 위에서 착각했던 게 뭐냐면 뭐 신유의 은사, 뭐 병고침하고 뭐 병자가 낫고 이런 걸 저도 많이 원했는데 요즘에도 뭐 어디가 아파요 뭐 이렇게 하고 저한테 연락 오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때마다 제가 기도할 때마다 그분이 고침받고 회복되고 어 이러면 어 저도 얼마나 <laughs> 목회할 맛이 나겠는데 응답은 하나님, 하나님의 것이고 어떻게 해죠? 작은 능력이라도 뭘 해주는 거예요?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. 그럴 때 주님께서 뭘 해 주신다고요? 칭찬해 주신다. 큰 능력으로 오히려 자기를 망가뜨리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은 작은 것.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성경을 통해서 나오고 기도를 통해서 우리 예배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나옵니다. 이 은혜가 어디까지 연결되어져야 되냐면 여러분의 가정, 예배 마치고 여러분의 가정까지 이 말씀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말씀을 우리가 가정에서 어떻게 실천하는지 아십니까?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실천했죠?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다. 나는 십일조하고 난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다. 그렇지만 자기는 지켰으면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?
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정죄가 나갔어요. 왜 너는 십일조 안 하느냐? 왜 너는 금식 안 하느냐? 너는 왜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느냐? 이게 잘못된 신앙생활입니다. 여러분, 우리 그리스도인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은혜가 우리의 가정에 전달되어지려면 예수님과 같은 똑같은 과정을 겪어야 됩니다. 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렇게 말씀드릴 때는 은혜가 있는데 왜 이게 가정까지 이렇게 전달되지 못하느냐면 십자가가 없어요. 희생이 없고 섬김이 없어요. 그 십자가가 있어야지 하나님의 율법적인 말씀이 십자가를 통과해야지 뭐가 되죠? 은혜가 되는데 이거는 십자가가 없고 나는 이렇게 했는데 왜 넌 왜 이렇게 안 하는 거야? 자꾸 정죄만 나가는 겁니다. 우리가 작은 일에 충성할 수 있는, 있을 수 있는 그 힘을 어디서 얻습니까? 그 십자가를 통과하고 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서 하나님 앞에 머물게 되면 하나님이 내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올 수 있게끔 성령을 주시지 않습니까?
아멘.
근데 내 힘으로 어? 아직까지 내가 힘 있고 아직까지 내가 지식이 많고 아직까지 내가 어, 혈기왕성하고 그러니까 내 힘으로 하려니까 이게 다 어그러지는 겁니다. 내 힘이 아닙니다. 내 힘이 아닙니다. 하나님이 이런 작은 능력 주셨습니다. 이 작은 능력이 뭡니까? 내 삶 속에서, 여러분 삶 속에서 십자가를 묵상하고 십자가, 십자가를 묵상하면 여러분과 저 안에서 흘러나오는 게 은혜지 않습니까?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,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, 예. 누가 살려주셨죠? 하나님이 살려주셨어요. 그, 그 은혜로 내 남편을 바라보는 거고, 그 은혜로 내 아내를 바라보는 거고, 그 은혜로 내 가족을 바라보면 그 바라보는 데서 주님의 사랑이 나가는 겁니다. 작은 것이라도 충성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어지기를 기도드립니다.
아멘.
기도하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, 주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영향력이 있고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가정을 다스려서 지옥이 아니라 천국 같은 삶을 만나고 그 삶을 전하는 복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교통 충만케 하여 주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. 아멘.